안녕하세요, 닥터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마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편 부분 마취입니다. 자, 마취란 게 뭐죠? 다들 아시겠지만 수술을 받는 동안 내가 안 아프게 수술을 받기 위해서 약간 통증을 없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부분 마취라는 건 뭐죠? 부분 마취, 즉 내가 원하는 그 부분, 수술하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마취를 해서 안 아프게 해서 내가 정신이 온전하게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부분 마취 경험이 우리 국민의 백 퍼센트는 있다고 봐요. 없으시다고요? 있을 겁니다. 아마 어렸을 때 치과 가시면은 가려져 있으니까 몰랐겠지만 따끔 이렇게 하고서는 그 다음부터는 좀 이렇게 얼얼하고 뭐 치아 빼는 느낌도 들고 막 이렇게 쑤시고 막 윙 소리 나고 이래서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가 하다 보면 어떠세요? 아, 마취가 덜 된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도 하시면 어, 잠깐만요. 마취 더 주사도 놓기도 하죠. 부분 마취약은 그렇게 부분 부분을 마취해서 안 아프게 해서 우리 수술을 잘 되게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부분 마취에 쓰는 약은 가장 많이 쓰는 약이 리도카인이라는 약인데, 리도카인은 작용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으면서 어느 정도 뭐 눈수술이나 코수술 정도 하기에 적합한 정도의 마취 효과를 내는 약입니다. 우리가 부분 마취 말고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를 할 때도 부분 마취를 하고 의사 선생님들은 수술을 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전신 마취를 해서 내 몸이 완전히 마비돼서 내가 통증을 못 느낀다고 해도 그 부분에 부분 마취약을 넣어주면 에피네프린이라는 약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수축시켜줘서 어, 수술 부위 출혈도 적게 해주고, 또한 hydrodissection이라 그래서 그 마취약도 물약이기 때문에 박리를 편하게 해주고 어, 수술하는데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부분 마취는 장점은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마취사고가 일어날 확률은 영 퍼센트. 하지만 단점은 의식이 있는 상태, 내가 깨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받기 때문에 수술등을 켜니까 눈이 부실 수도 있고요. 마취가 돼서 통증이 없다고 해서 느낌 자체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묵직한 느낌도 들고 수술용 칼 들어가는 소리도 들리고 약간 가위를 자르는 소리 느낌도 들고, 고비라고 전기 소작기로 하면 그게 약간 살 타는 냄새도 나고 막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런 게 약간 트라우마로 남아서 어, 수술 절대 못하겠어요. 그리고 정말 싫어요. 이렇게 느끼는 분도 있거든요. 눈 성형할 땐 꼭 부분 마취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의사 선생님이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이 부분 마취에 익숙한 선생님이라면 부분 마취를 선호해서 부분 마취를 하시겠지만, 어떤 선생님들은 수면 마취를 해도 능숙하게 잘하고 그게 익숙하게 돼 있으면 오히려 환자분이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주무셨다 일어나면 끝나게끔 다 돼 있고, 무슨 수술을 할 때는 부분 마취를 꼭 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눈 수술을 할 때도 저 같은 경우에는 재수술이라든지 한 세네 번 정도, 다섯 번 이상 수술을 한 경우에는 눈 상태가 정말 어려운 경우엔 어, 이분이 수면 마취를 해달라고 해도 수면 마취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약간 깨워볼게요 라고 해서 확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수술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마취의 방법을 의사가 결정해서 권유해드리고 그거대로 하는 거죠. 마취는 덜 아프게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한 보조적 수단이지 그게 수술 결과와 미치지 않으니까 마취 방법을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분 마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